요즘 밥솥은 없어도 에어프라이어 없는 집은 거의 없지 않나요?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에어프라이어 오래 쓰고 계신 분은 생각보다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처음에 사서는 잘 쓰다가 점점 기름때 쌓이고 냄새 배고 점점 세척이 애매해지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잘 손이 안 가게 되는 가전. 결국 몇 년 못 쓰고 버리거나 방치되는 경우 많으시죠? 저도 그랬습니다. 자취만 십 년 넘게 하면서 에어프라이어만 세 번을 바꿨어요. 바스켓형부터 오븐형, 그리고 미니 오븐까지 사용해보면서 실제로 에어프라이어만큼 활용도 높은 제품이 없는데 매번 조금 쓰다가 버리고 또 새로 사야 하는 게 돈도 아깝고 너무 짜증나더라고요. 최근에도 이사하면서 산지 얼마 안 된 오븐형 에어프라이어가 너무 더러워져서 버렸거든요. 그래서 기능은 좋으면서도 건강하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를 엄청 알아봤어요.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취 경력 십오 년 차인 제가 고민하고 심사숙고해서 고른 최고의 에어프라이어가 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주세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고를 때 단순히 잘 된다더라가 아니라 이 네 가지 기준은 꼭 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첫 번째, 오래 써도 불안하지 않은 구조여야 한다. 에어프라이어는 매번 백팔십 도, 이백 도 넘게 올라가는 고온 가전이잖아요. 그래서 좋은 에어프라이어라면 처음보다 몇 년 뒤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. 코팅이 벗겨질 걱정은 없는지, 기름때가 구조적으로 쌓이지는 않는지, 세척이 어려워서 세척을 미루게 되는 구조는 아닌지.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리 처음에 잘 써도 결국 이거 계속 써도 되나? 라는 생각이 들고 그 순간부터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. 좋은 에어프라이어는 쓰면 쓸수록 더러워지는 게 아니라 좋은 소재와 깔끔한 세척으로 관리가 쉬운 루틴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제품으로 고르게 됐어요. 두 번째는 맛이 오븐 대용은 되어야 한다. 에어프라이어를 사는 이유는 결국 맛있게 먹으려고잖아요. 근데 어떤 제품은 겉은 금방 타고 속은 수분이 다 날아가서 딱딱해지더라고요. 그건 요리가 아니라 그냥 센 바람에 기름으로 말린 느낌? 그래서 저는 겉은 익고 속은 촉촉하게 재료 식감이 살아나는 조리, 이게 가능한 구조인지가 중요했어요. 그리고 다양한 요리로도 활용 가능해서 에어프라이어 치고 괜찮네 가 아니라 오븐 대신 써도 되겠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제품으로 결정했습니다. 세 번째는 한 번에 요리가 끝나야 한다.
생각보다 이게 정말 크더라고요. 한 번에 안 들어가서 두 번, 세 번 나눠 돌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에어프라이어는 신주단지처럼 모셔야 하는 귀찮은 가전이 돼요. 피자 한 판, 통닭 한 마리, 팬 요리까지 한 번에, 이렇게 한 번에 끝나는 구조여야 요리가 습관이 되더라고요. 좋은 에어프라이어는 넣을까 말까 고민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겉에서 보니까 작아 보이는데 넣으니까 다 들어가네? 가 되는 제품을 골랐어요. 네 번째는 건강한 요리에도 실제로 요리해야 한다. 에어프라이어로도 가끔은 건강한 음식 먹어볼까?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도 너무 건조해질 것 같고 기름만 많아지면 결국 잘 안 하게 되잖아요. 채소는 쭈그레지고 생선은 퍽퍽해지고 닭가슴살은 질겨지면 결국 다시 기름 쓰게 되거든요. 그래서 좋은 에어프라이어는 기름은 줄이면서 재료 수분은 지켜주고 담백한 요리를 계속 만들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일 년 내내 다이어터인 저는 평상시에도 다이어트, 건강식까지 신경 쓸 수 있는 똑똑한 제품을 선택했습니다. 이 네 가지 기준을 놓고 시중에 있는 제품들을 하나씩 대입해봤어요. 광고는 많았지만 이 조건을 전부 만족하는 제품은 정말 많지 않았고, 그렇게 찾은 제품이 풀무원 스팀쿡 에어프라이어 십오 리터였습니다. 이 제품은 우선 내부 전체 올스테인리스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조리실 내부, 나사, 구성품들까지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강한 열풍에도 코팅 걱정 없이 오래 쓸 수 있어요. 이름의 스팀쿡답게 스팀 기능은 이 제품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더 강해진 최대 이백삼십 도의 열풍과 백십오 도 초고온 직분사 스팀으로 조리 중 수분을 보완해서 기존 프라이 음식과는 다른 퍽퍽함을 줄이고 겉은 바삭, 속은 촉촉한 요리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찜 기능을 활용하면 준비 과정이 번거로운 다양한 찜 요리들, 달걀 반숙, 완숙, 야채찜, 해산물찜, 돼지고기 수육 등등 그냥 재료 넣고 터치 한 번으로 간편하게 건강하고 맛있는 찜 요리까지 먹을 수 있다니. 이 스팀 기능이 요리에 자신 없는 사람들도 요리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. 조리 후에는 바로 세척 모드만 터치하면 이십 분 만에 백십오 도 고온 스팀으로 내부 배관에 남아있는 물까지 빼내어 기름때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도 항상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손쉽게 탈착 가능한 물통과 물받이, 그리고 조리실 실리콘 패킹까지 쉽게 분리세척이 가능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요.
그리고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전 세대보다 외부 사이즈는 더 작아지고 내부 조리 공간은 더 넓어진 오븐형 구조라 피자 한 판, 통닭 한 마리, 달걀 한 판이 한 번에 조리가 가능하고 이 단 동시 조리가 가능한 계단식 구조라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조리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. 또한 풀무원이라는 이름답게 풀무원 셰프가 설계한 사십일 가지 조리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서 기름 없이도 오븐구이 모드, 베이킹 모드, 자동 조리 모드를 활용해서 채소, 생선, 담백한 단백질 요리를 할 수 있으니 다양한 요리 알고리즘으로 이 제품 매일 쓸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건 하나 더 사는 가전이 아니라 계속 쓰게 되는 조리 도구에 가깝다는 느낌이었습니다. 에어프라이어를 잠깐 쓰고 마는 가전이 아니라 오래 쓰고 자주 쓰고 요리까지 하게 만드는 제품을 찾고 계셨다면 이 기준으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은 제품을 고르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지금 풀무원 스팀쿡 제품을 쿠팡에서 구매하시면 원래 가격인 삼십이만 구천 원에서 할인된 가격인 십팔만 원대 금액으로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오트베이지 색상을 구매하시면 기본 액세서리에서 추가로 rotisserie를 할 수 있는 바베큐와 핸들도 증정된다고 하니 구매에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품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.